한국 방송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한국 방송에서 밀고 있는 그 유행어는 좀 이렇게 좀 제 저작권 등록을 할 수 있습니까? 아, 저작권. 제가 노력해서 열심히 과제를 했는데 친구가 똑같이 베끼는 것도 해당되나요?
아, 이런 것들이 되게 많죠. 많은데, 이렇게 이 보호 받으시려면 교수님한테 바로 제출하세요.
먼저.
먼저 제출해가지고 내가 이제 이렇게 먼저 했으니까.
6km 주행 중입니다.
올림픽대로 하남 쪽으로 행주대교에서 월드컵대교까지 막히고요. 더 가서 한강대교 4차로엔
차디 어제 사촌 동생 결혼식 갔다가 문화 충격받았습니다. 요새는 키오스크로 축의금을 받더라고요. 축의금 분실 염려도 없고 접수대에서 누군가가 계속 축의금 받으며 식권 나눠주는 것도 안해서 편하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오스트리아 빈에서도요, 이처럼 강물을 수영해서 출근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한 직장인은 출근하는 김에 수영도 하고.